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여기는 운정역과 제일 가까이 있는 대단지, 그리고 오늘은 또 복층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일 큰 평수이고요. 방이 총 6개에 거실도 2개, 주방도 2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역세권이기 때문에 세대 분리가 또 가능합니다. 거기에 복층 방들이 이렇게 엄청 넓은 방이 하나, 이렇게 여기는 엄청 안으로 긴 방이 2개, 이렇게 해서 위에 층에 이렇게 큰 방 2개가 있고요. 아래층에는 총 방이 4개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총 6개인 이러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위에 복층에 이렇게 주방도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1층 거실로 내려오면요, 이렇게 또 예쁜 아치형 창에 이쪽으로 또 확 트여 있는 이런 양창 구조인 이러한 집입니다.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의 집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야당동 복층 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여기에 맨 위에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렇게 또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도 좋고요. 창이 이쪽에 하나 있고, 그리고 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하나가 있어서 채광도 정말 좋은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장은 이렇게 자주식 주차, 그리고 안쪽으로 필로티 주차 100%인데요. 지금 요 안쪽에 보시면 공간이 좀 이렇게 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된다 하면 총 2대까지도 가능한 이러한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차 걱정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택배 보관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엘레베이터 탈 수 있는 이러한 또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현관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이쪽에 이렇게 4칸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위에 두 칸, 아래 두 칸 허리라인 선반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는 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바로바로 신는 신발 두시고 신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바닥은 이렇게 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중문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수납장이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네, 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계단 아래 네, 넓은 창고고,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1층의 마지막 방, 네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요 앞으로가 네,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는 한 요 정도 되는데요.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크기입니다. 가로는 4m 46에 세로는 4m 58입니다. 엄청 넓죠. 그리고 또 층고도 엄청 높기 때문에 이렇게 원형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고, 등도 또 이렇게 예쁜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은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네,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셋톱박스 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이렇게 또 천연 웨이스코팅으로 이렇게 또 화이트로 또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의 주방인데요. 주방도 또 똑같이 화이트로 네, 이렇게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주방 기본 옵션은 이쪽에 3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친피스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광파오븐, 그리고 이쪽에 네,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습니다. 식탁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또 단차 시공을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일반 의자를 두시고 쓰셔도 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환기창이 이렇게 되어 있고 사각 깊은 싱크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장 그리고 아래 하부장 네, 충분히 나와 있고요. 거기에 좀 전에 보셨던 네, 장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안쪽으로 깊게 나와 있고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또 깔끔하고 안 보이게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이렇게 수전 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기본 옵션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타워형으로 건조기 그리고 세탁기를 이렇게 맞춰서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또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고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두셔서 뭐 세탁물 아니면 세탁 세제를 이렇게 두셔서 또 쓰시면 넓은 수납 공간을 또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층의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방은 다용도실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요. 이 방 크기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2m 70에 3m 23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11자가 되는 방이고요. 이 방도 기본 옵션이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이 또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 방을 방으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옆쪽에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부터 살펴보려고 했는데 이 옆에 창고 공간이 있어서 창고 공간부터 보도록 할게요. 창고 공간은 이렇게 계단 아래에 있어서 이 안쪽까지 짐을 많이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안 쓰는 짐 아니면 청소 도구함을 이쪽으로 만들어서 여기 이렇게 문 딱 닫아 놓고 이렇게 깔끔하게 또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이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되어 있는데 채광이 정말 좋죠. 그래서 환기도 좋고 채광까지 잘 되는 이렇게 또 넓은 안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기본 크기는 3m 26에 3m 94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4m 가까이 되는 엄청 큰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더블 침대 두시고 반대쪽에 벽걸이 TV 딱 두시고 쓰면 엄청 넓게 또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옆으로 드레스룸 되어 있고 여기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럼 드레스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집에 비해서는 드레스룸이 살짝 작은 느낌도 납니다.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바로 옆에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쪽에는 계절옷 바로바로 입는 옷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딱 맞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 그리고 채광창까지 이렇게 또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옆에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이렇게 또 깔끔하게 호텔 조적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메인 욕실처럼 좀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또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매립 선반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건 수납함 이렇게 또 골고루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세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이렇게 채광이 정말 좋은 방입니다. 네, 크기는요, 2m 56에 3m 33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11자 정도 되는 또 엄청 큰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드레스룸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쪽에 이렇게 또 기역자 구조로 아래 위에 또 옷 두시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채광창 겸 환기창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은 어느 정도 잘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도 이쪽에 책상 두시고 이 반대편에 더블 침대까지 들어가도 넉넉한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2m 76에 3m 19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자 이상 되는 방이고요. 이 옆에 또 이렇게 환기창이 엄청 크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소방 진입창이라고 해서 여기는 창을 또 확대 이렇게 시켜놨기 때문에 여기는 또 환기하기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채광에도 좋은 이러한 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옆으로 지금 이 옆쪽에 이렇게 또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요, 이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드레스룸이 엄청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 채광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 위에 옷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 또 이렇게 2층 이렇게 또 서랍장 되어 있어서 속옷 둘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 쓰시는 분은 옷이 좀 많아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옆에 메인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총 욕실이 3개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렇게 또 욕조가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가을철이라서 좀 으슬으슬 할 때 반신욕하기도 좋고 아이들 또 씻기기도 좋은 이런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샤워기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양변기는 이렇게 또 고급 일체형 비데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건 수납함까지 이렇게 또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또 이러한 네, 엄청 넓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있고 요 위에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릇이라든지 아니면 뭐 잘 안 쓰는 물건이라든지 이쪽에 두고 쓰시면 수납 공간은 엄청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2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2층입니다. 2층 거실이 이렇게 테라스 나갈 수 있게 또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옆으로 이렇게 해서 주방 갈 수 있는 이러한 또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크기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3m 36에 3m 86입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나가니까 이쪽에다 소파 두시든 이 반대편에 이렇게 소파 두셔도 뭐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2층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 주방입니다. 주방이 엄청 옆으로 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에 2구 인덕션 놔줬으면 딱 좋을 텐데 1구 인덕션 두셨네요. 나중에 오셔서 또 옆으로 이렇게 해서 2구 인덕션 설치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후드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또 벽면은 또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 이쪽에 또 큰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와일드하게 또 환기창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또 볕도 정말 잘 들죠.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냉장고 하나 두고 이쪽에다가 시스템 행거 이렇게 두어서 여기에다가 또 물건 이렇게 또 수납하면 수납 공간도 엄청 또 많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또 안에 깊은 넓은 욕실이고요. 욕실은 또 이렇게 깔끔하게 조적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후드가 들어갈 예정인데 아직 공사 중이라서 안 달려 있고요. 그래서 나중엔 여기 후드 설치할 거고요. 그리고 층고가 또 워낙에 높습니다. 그래서 키 큰 자녀분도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이러한 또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그리고 선반, 양변기 세면대, 수건 수납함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 첫 번째 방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다섯 번째 방이죠. 다섯 번째 방 크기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2m 75에 5m 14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엄청 깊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 되어 있거든요.
이쪽에는 이러한 또 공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또 문 설치해서 이 안쪽으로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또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쓰시면 엄청 크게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방, 여섯 번째 방 보시러 갈게요. 네, 마지막 여섯 번째 방입니다. 여섯 번째 방은 운동장입니다. 엄청 크고요. 양쪽으로 또 이렇게 환기창도 잘 되어 있어서 환기 채광도 좋고요. 이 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4m 39에 4m 54입니다. 네, 양쪽으로 다 4m가 훨씬 넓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요 아래쪽이 좀 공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쪽 이렇게 막으셔서 이 안쪽에 수납 공간 양쪽으로 해놓으면 안 쓰는 물건, 그리고 계절 옷이라든지 아니면 계절 뭐 선풍기라든지 이제 이런 것도 겨울 되면 또 이제 안 쓰시잖아요. 이 안쪽으로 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충분히 수납이 많이 되는 이러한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테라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나오면 테라스인데요. 이쪽에는 지금 다른 쪽은 이 공사를 안 해놨는데요. 여기만 또 이렇게 공사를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닥은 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이렇게 해놔서, 그리고 위에는 또 이렇게 렉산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이라든지 아니면 겨울에 여기에서 또 바베큐 파티 하시고, 아니면 여기에 또 테이블 이렇게 두셔서 여기에서 딱 일광욕 하시기 딱 좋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에 보시면 이쪽에 수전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또 콘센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이렇게 조금 있으면 이제 크리스마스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또 예쁜 등 이렇게 또 추리 설치해 가지고 또 두면 엄청 낭만 있는 테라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위에 테라스까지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실사용 면적이 70평이고요. 방이 6개입니다. 거실 주방이 아래 위로 이렇게 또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가족분이 좀 많으셔서 나는 좀 세대 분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충분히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요. 가족이 좀 많아서 나는 좀 방 하나씩 애들 다 주고 싶다 해도 방이 6개니까 충분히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운정역, 운정 스타필드, 그리고 운정 호수공원까지 도보로 이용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수한 인프라를 갖고 있는 이러한 또 대단지 복층 빌라이고요.
그리고 또 분양가도 많이 저렴합니다. 12월 달까지 또 프로모션이 있어요. 이자 지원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12월 안으로 또 이사를 또 계획하신 분 계시면요, 오늘 영상 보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요 집도 보여주고, 요 바로 아랫집은 방이 5개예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5평 적은 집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크다, 난 살짝 적은 집 원한다 하시면 제가 이 옆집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서 요 집도 보시고 이 옆에 있는 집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야당동 복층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